전라남도가 여름철 태풍과 집중호우 등 재해 대비 사전 점검에 나섰습니다. 농촌 인력난 해소를 위해 농촌인력 종합상황실을 운영합니다. 안전한 여름나기를 위해 여름철 물놀이 안전관리 대책을 추진합니다. 전라남도가 농업정책보험료 이천여억 원을 지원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생명의 땅 으뜸 전남 도정뉴스입니다. 전라남도가 여름철 태풍과 집중호우 등 재해에 대비해 사전 점검에 나섰습니다. 김영록 도지사는 금천 이 배수장을 찾아 배수시설 시험 가동 현장을 점검하고 농업 생산 기반 시설의 우기 대비 준비 상황을 살폈습니다. 나주 금천면은 침수 피해가 있었던 지역이었으나 국비 팔십팔억 원을 투입해 배수장을 추가 설치하면서 집중호우 때에도 피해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김 지사는 이 자리에서 농민이 자연재해 걱정 없이 농사에 전념할 수 있도록 각종 시설물 관리와 안전 강화 등 사전 대비에 최선을 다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특히 전남도는 행정안전부에서 지원하는 지하차도 진입 차단시설 설치 사업에 오 개소가 선정돼 국비 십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지하차도 진입 차단시설은 지하차도에 씨씨티비, 차단기, 전광판, 수위계 등을 설치해 수위가 일정 수준에 도달하면 센서를 통해 자동으로 경보음과 함께 차단막이 내려와 지하차도 진입을 막는 시설입니다. 전남도는 인력난 해소를 위해 농촌인력 종합상황실을 가동합니다. 도는 농촌인력중개센터 서른일곱 개소를 비롯해 공공형 계절근로센터 열 개소 등 도내 열아홉 개 시군 마흔일곱 개소에서 농번기 인력지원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농촌인력중개센터는 인근 농촌과 도시의 구직자를 연계해 일손을 보태고 취향농가 등에는 하루 단위로 외국인 계절 근로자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전남도가 운영하는 인력중개사업은 하루 인건비가 십만 원에서 십이만 원 수준으로 사설 인력사무소의 인건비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저렴하고 농업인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안전한 여름나기를 위해 여름철 물놀이 안전관리 대책을 추진합니다. 전남도는 이달부터 오는 팔월 삼십일일까지 피서객이 많이 찾는 해수욕장과 계곡, 하천을 물놀이 관리지역으로 정하고 안전펜스와 안전수칙 표지판, 구명조끼와 로프 등 안전장비를 비치해 현장 중심 예방에 나섭니다.
휴일에는 비상근무반을 편성해 운영하고 시군, 경찰, 소방, 해경, 일일구 수상구조대 등 유관기관과 긴급 연락체계를 구축하는 등 인명사고 예방에 힘을 모을 계획입니다. 계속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전라남도는 도와 시군, 유관단체 등 천여 명의 공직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제일 회 청년 페스티벌을 개최하고 일상 속 청년 문화 확산을 다짐했습니다. 도청과 산하기관 관계자 등 천여 명은 도청 김대중 강당에서 청년 페스티벌을 갖고 공직자 최고의 가치이자 국민과의 약속인 청년 문화를 확산시킬 것을 결의했습니다. 또 부패 취약 분야 개선 방안을 논의하는 등 소통 시간을 갖고 청년 연극, 청년 교육, 청년 소리 공연 등도 진행했습니다. 전라남도는 가루쌀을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농업 경영체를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가루쌀 재배를 삼십 헥타르 이상 확보할 계획이 있고 일 년 이상 운영 실적이 있는 농업 경영체입니다. 교육, 상담 비용 삼천만 원, 가루쌀 재배 면적을 육십 헥타르 이상 확대하는 단지는 가루쌀 생산 확대에 필요한 시설 장비를 최대 오억 원까지 지원합니다.
역시
전남도는 청년 어업인의 생생한 현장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 청바지톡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오늘 바다의 날, 우리 젊은 청년 어민들하고 선장들하고
전남 해양수산의 미래를 이끌 청년 어업인 등 삼십여 명과 활력 넘치는 어촌을 만들기 위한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굉장히 저도
한편 전라남도는 청년 어선, 양식장 임대사업과 일자리 주거 문제 해결을 위한 정착 자금 지원, 해양수산 창업 투자지원센터 운영, 귀어인의 집 조성 등 청년 맞춤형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우리 또 와주셨으면 정신도 많이 말님은 전라남도 우리가 생선부터.
전라남도는 농업정책 보험료를 역대 가장 많은 천구백사십육억 원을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벼 등 일흔세 개 품목 십사만 구천 헥타르이며 보험 가입률을 높이기 위해 지난 이천이십이 년부터 광역자치단체에서는 최초로 농가 부담을 이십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낮췄습니다. 이어서 정보마당입니다.
전남도정의 실속 정보를 전해드리는 정보마당 신유진입니다. 모든 행복의 기초는 건강이다. 건강한 전남을 위한 조사가 진행됩니다. 질병관리청 호남권 질병대응센터는 오는 칠월 삼십일일까지 지역사회 건강조사를 합니다. 선정된 조사 가구를 방문해 일 대일 면접조사로 진행합니다. 지역사회 건강조사 대상자로 선정된 주민은 조사원이 방문했을 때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셔야겠습니다. 산나물 불법 채취는 그만! 전남도는 본격적인 임산물 채취 시기를 맞아 이달 말까지 산림 내 불법 행위 근절을 위한 특별 단속에 나섭니다. 산나물과 산약초 불법 채취, 입산 통제구역 무단 입산 등 임산물 채취로 인한 수목훼손 행위를 중점 단속합니다. 잘 가꾼 소중한 산림자원이 보존될 수 있도록 도민의 적극적인 협조가 필요합니다. 정보마당 오늘은 여기까지 전해드립니다. 이어서 전남도정뉴스 티비방송 안내입니다.